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소름입니다. 자, 같이 할 친구 있네요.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많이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스마트 준서입니다.
네.
아, 난 색깔 바꿔서 피부가 보였어요.
이 맵은 뭔가요? Push dummy
왜, 왜 바퀴야, 왜 또 바꿔줬니?
down the sparta hole.
몰라요.
이거 쓰레기를 이 구멍에 떨어뜨리는 게임이네요.
피야, 왜 또 바꿔줬니? 아, 신난다. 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차 타보겠게요.
와, 스쿨버스, 스쿨버스가 나왔는데 한번 가봅시다.
스쿨버스 저도요. 음.
됐어요.
자,
됐어요.
마리오 윈 같이 가요.
탔습니다. 출발.
아, 뭐야, 뭐야, 뭐야.
저도 탔어요. 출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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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출발하세요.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 친구, 아이, 친구 녀석.
갑니다.
아이, 친구 녀석이. 저 사람 달라고.
아파, 아파. 아, 뭐야, 어, 아, 이 친구 뭐야?
아니, 이 친구 뭐야?
저 스쿨버스 떨어뜨려야 돼.
아, 아, 오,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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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타고.
아, 타고 떨어진다. 타고 떨어지고 있어요.
으아, 칼로 싸울 수 있군요. 아, 왜 나만 싸워? 아, 아, 아.
<laughs> 아이고, 죽었어. 자, 버스가 나왔습니다. 일단 버스 타고 내려갑시다. 지금 마리오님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빨리 가서 탑시다.
좀 올라왔어요.
잡시다. 아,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같이, 같이.
빨리, 어, 같이 가요, 같이. 아야.
자, 다시 타자, 다시. 어, 뭐야, 안 탔잖아.
다시요? 어, 잠깐, 야자.
다시 타자.
점프맨. 점프,
탔다.
오, 타다, 타다.
점프맨.
가자.
봐주세요.
가자. 내려간다.
내려간, 내려갑니다.
내려간다.
아,
그럼 더 빨리 내려가요.
우와, 타고 내려가야 재밌게 내려가는 거지. 빵.
와.
자, 이제 칼을 들고 여기서 싸우는 거죠.
싸우는 거죠?
네.
자, 싸우세요.
따따따따따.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아, 나 공격 좀 하지 마세요. 아, 나 뭐야, 왜 나만 공격해.
오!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컴퓨터가 역시 세네. 아! 아파. 아파.
아, 아.
아, 아파. 아. 아! 뭐 가면 안 되지? 뭐야, 폭탄은 뭐야?
잡아라.
폭탄은 뭔데? 아! 뭐야, 뉴비가 계속 들어오네? 뉴비가 계속 들어오네? 뉴비가.
잡았어, 잡았다. 뉴비, 뉴비 잡아봅시다. 이거 뭐야.
뉴비는 일단은
그냥 돌고 있어요.
뉴비도 잡고.
뉴비 또 있다. 뉴비 잡아. 뭐야? 뭐야? <laughs> 뭔 실수를 했어?
아, 죽었어. <laughs> 이제 죽었으니까 다른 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아!
분실수 했어.
타요.
아니, 버스,
아, 분실수 세 명 했어.
버스 타는 친구를 공격할 수도 있대. 내려라고.
가! 근데,
갑니다. 우와, 간다, 내려간다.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요.
후.
하나 죽었어요.
다시 왔습니다. 싸움꾼이 왔습니다. 싸움꾼이.
쌍구.
오, 예, 버스 타야지. 버스, 버스, 버스.
칼제비 왔습니다.
나 버스 안 타고 저는 파란색 차.
칼제비가 왔어요.
파란색 차. 출발, 뭐야. 출발.
방구, 방구. 갑니다. 타고,
출발.
아,
타고 나오면.
<laughs> 얼굴이 날라갔네.
뭐야, 타서, 타서, 타자. 타자, 타자.
어, 이거 혼자 날라가 보다 보니.
타서, 타서, 타서. 타서, 타서. 누구야, 운전자.
나 와, 안 돼, 안 되는데, 갑자기. 나, 어쨌든, 우갈우갈.
칼 들었다. 간다, 간다.
아, 돈다, 돌아.
내려간다. 돈다, 돈다.
돈다, 돌아.
오, 얘 친구 싸움에서 내가 이겼다. 예, 친구 싸움에서. 내... 근데 진짜, 진짜 체력, 체력이. 어! 어, 나 지금 체력이 엄청 많이 없는데.
맞아.
나 지금 체력이. 이, 아, 뭐야! 떨어진 곳이 한 개 있었네.
잡아라. 이 친구 잡아라.
오케이.
잡았다.
안 돼?
잡았는데 나도 죽었어.
<laughs> 네, 피기야, 우린, 피기야, 우린 이제 일 등이야.
이제 그러면은 다른 작은, 작은 차,
예, 나도 탈래요.
작은 차 타보자.
나도 탈래, 나도 탈래.
저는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루나파크 탔었는데.
엉덩이! 와, 엉덩이! 어, 뭐야. 와, 이거 죽는 곳이야?
여기 초록, 초록차
여기 어디? 초록색 차. 아! 그냥 떨어졌어!
탔어요?
됐어요.
전 그냥 떨어졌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잠깐만, 뒤에, 뒤에 뭐야? 이 뒤에 뭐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오, 어, 없어졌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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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잠깐만.
계속 있으면 없어지는 거.
일단, 일단 기차를 타볼게요.
기차가 아니고 스쿨버스입니다.
스쿨버스 한번 타볼게요.
전 그냥 내려갔어요.
스쿨버스 타고 갑니다.
전 스포커스 안 타고 그냥 내려갔어요. 죽는 것도 아니고. 참나.
나의 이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오, 오, 다 됐다.
아, 뭐야!
자,
뭐야, 뭐야! 아, 죽은 줄 알았네.
어, 내려갔어요!
죽은 게 아니야. 어! 아파!
<laughs> 내려갔어요.
아!
잡아, 잡아, 잡아.
또 죽었어.
오, 윤서랑,
죽었어, 얘.
죽은 게 아니라, 아, 떨어지는 곳이 있어요.
윤서랑 싸워서
왜 그래요?
아, 떨어졌어.
저 초록색 차.
떨어진다.
아니, 저 친구가 타고 있었네. 그건 빨간색 차. 애들 다 터졌다.
떨어진 친구 다 잡아서 이기고 있습니다.
달렸는데요?
내가 여기 승자다.
나는 아까 피, 피, 피그라고 말해서 일 등 했어.
하하하하.
혼자 타고 내려갔는데? 리셋!
나는 저 빨간색 차 타야지.
아니, 기다려봐요. 뭐야, 친구가 타버렸네.
다 같이 가자, 친구야. 아, 친구 타고, 친구. 어? 이.
더 이상 내려오는 사람이 없네.
피그야, 왜 고추가 있니? 피그, 피그야, 왜 고추가 있니?
<laughs>
<laughs> 피그야, 왜 고추가 있니? 몰라요. 내려간다. 아, 내려간다. 나 조심해라. 엉덩 꼬리. 고추.
오, 리셋 눌렀는데.
아, 아, 괜찮아.
리셋을 잘못으로 눌러버렸네.
다, 다. 아,
와, 여기 사람이 너무 몰려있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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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운전하세요.
야, 니, 야, 니, 니.
안 돼, 응, 예.
니를 선택하겠다.
지샤.
뭐야, 누비가! 누비가! 내가 칼로 싸우려고 했는데 뭐야.
와, 내려간다.
리셋.
아, 죽었네. 작은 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간.
이번에는 빨간 차를 타고 발사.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치 타. 으흐, 응, 응. 죽는 건 이거야. 뭘.
리셋 누르면 죽지. 그래.
아, 그런데 다치 타고 싶어. 아우, 아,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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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이 녀석이. 아, 친구 녀석이.
아니,
친구 안 한다고.
칼싸움 되게 잘하는데?
어, 얘 난 칼싸움 한, 한 명 이겼고.
아, 저 친구 녀석이.
아! 아파! 아, 죽었다.
저 친구가 날 때렸어.
오, 이번엔 파란 차를 타고 떨어집니다.
나 버스 타야지. 혼, 혼자 버스.
그, 광.
혼보.
아, 떨어진다.
혼자 버스가 아닌데. 나갔다. 내가 운전할게. 아. 아, 너! 어, 탔다. 어, 이거 탔다. 예, 탔다.
네.
뭐야? 뭐야?
다시 한번 내려가자.
올라간다. 아.
칼을 미리 들고 싸우자. 이리 오너라. 오,
가자. 뭐야?
어, 뭐야?
뭐, 뭐야? 갑니다. 어, 뭐야? 너무 팔이 부러졌어. 내려갈 때 팔이 부러진 거구나, 혼자 갈 때.
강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이 칼로 요 뉴비를 밀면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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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떨어뜨렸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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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피야, 뜰, 기, 아니한다. 아.
<laughs>
외나무 다리 결투를 할 사람.
아!
아빠, 아빠 이쪽에서 싸워보자.
뭐야?
검술, 검술해보자.
검술 대결.
검술 시작!
검술.
허이, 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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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차.
어, 실패. 내가 이겼다.
아, 져버렸네.
검술, 검술 내가 이겼어. 근데 나, 어, 내가 먼저, 내가 더,
근데 너 죽었네? 근데 아빠가 더 빨리. 나도 검사할래. 검술 들어갑니다.
그럼 세 명으로, 세 명, 세 명으로.
일단 여기 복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둘이 하자. 준비 시작. 따따따따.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시작.
다시, 다시.
아, 와. <laughs> 다 다시.
다시, 다시.
다 다시 해. 죽어, 죽어. 다 죽어. <laughs> 아니, 저거 뭐야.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이고, 몰라. 빨리 중간으로 갑시다. 저도 왔어요.
검술. 아직 아니야. 아, 야! 같이 뭐 하고 있어? 어, 시작!
따다다다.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 아, 왜 떨어져?
시, 내가 이겼다!
나 떨어졌다.
내가 검술 이겼습니다!
<laughs>
시야, 우린 검술 이겼다, 나, 예. 두 번째 검술. 두 번째 검술.
와, 여기 검술해도 좋겠네. 칼 들고.
외나무 다리에.